할렐루야. 오늘도 굿티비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3장 21절 말씀을 통해서 가죽옷의 비밀이란 제목으로 함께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가죽옷의 비밀의 원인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면 우리의 원초적 본질부터 한번 살펴봐야 할진대, 우리는 창세기 1장 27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며 창세기 2장 7절에 성령의 생기로 지음받은 존재임에 대한 부분에서 분명히 밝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말씀하기를 살려주는 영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에 의해서 우리가 지음을 받았기에 오늘날 산영이 되었다고 말하니, 원초적 본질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고 하나님의 영으로 지음받은 산영이 되었다는 것이 우리의 원초적 본질로서 구원받은 백성임을 우리가 확실히 알게 됩니다. 그런데 창세기 3장에 들어가면서부터 사단이라고는 영의 존재가 등장하게 됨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왜 구원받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산영인 아담과 하와에게 사단이 등장했는가? 이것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한 영적인 메시지를 주니, 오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오늘 우리들에게도 영의 세계 속에서 사단이란 존재가 우리에게 등장하고 있다고 하는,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실제적으로 성경을 보니 욥기서 2장 7절의 말씀에 보면은 구원받은 욥에게도 사단이 등장해서 결국 질병으로 쳐 고난케 하는 모습을 봅니다. 또한 구원받은 다윗에게도 역대상 21장 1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을 계수하는 교만의 죄를 짓게 함으로 결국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게 하는 존재로 만드는 사건도 우리가 성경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스가랴 3장 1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구원받은 대제사장인 여호수아를 대적하고 있다라고는 사건들이 성경에 기록된 모습을 봅니다. 자, 그러면 왜 사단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타켓으로 삼느냐고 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는 요한일서 3장 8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사탄은 우리에게 죄를 짓게 함으로 말미암아 자기들에게 속한 자가 되게 하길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에게 속한 자가 되게 함으로 말미암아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에 우리의 것을 도적질하려고 하고 있다고 또한 성경은 기록하고 있기도 합니다. 바로 이와 같이 사단의 존재는 지금 우리들이 끊임없이 침범해서 우리의 것을 빼앗아 가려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중요하게 죄라는 합법적인 통로를 타고 들어와서 우리의 무엇을 빼앗아서 죄를 범하게 할까요? 다시 우리 에덴 동산의 영성으로 들어가 보면은 창세기 2장 17절 말씀에 하나님은 구원받은 아담에게 주신 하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창세기 2장 15절에서는 지키라는 말씀과 17절의 말씀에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는 말씀을 분명히 주님이 아담에게 주셨어요. 근데 창세기 3장에 넘어가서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단이란 존재가 등장하면서부터 끊임없이 구원받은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는 사건이 기록됩니다. 창세기 3장 3절의 말씀에 2절로부터 3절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이 정말로 너에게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하더냐라고 이렇게 미혹했을 때 이 하와가 사탄에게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하는가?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라고 했다고 하는 거예요. 이미 사탄은 이제 하와를 틈을 완전히 본 겁니다. 아, 하와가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그걸 알고 있다는 거죠. 한번 건드려 볼 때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것을 툭 하고 사탄이 건드려 보는 것으로 우리가 말씀을 생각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왜? 창세기 2장 9절에 동산 중앙에는 바로 생명나무도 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을진데 하나님 말씀은 생명나무는 먹어도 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하와는 동산 중앙에 있는 모든 것들을 먹지 말라 이렇게 했다고 말씀을 변질시켜 갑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만지지 말라는 말씀으로 또 추가시키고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 죽을까 하노라로 말씀을 또한 약화시켰다는 겁니다. 이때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알지 못하고 있음을 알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침략해 들어와서 창세기 3장 4절에 충격적인 말씀을 하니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는 말씀으로 말씀을 완전히 변질시켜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완벽하게 빼앗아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에덴 동산에서 사탄의 존재가 침략해 들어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빼앗은 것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4장 1절 말씀에 성령께서 내게 밝히 말씀해 주셨다 하며 뭐라고 표현했는가? 마지막 날, 즉 후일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날 것인데 왜 믿음에서 떠나느냐? 미혹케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며 앞으로 현 시대에도 그리고 앞으로에도 계속 사탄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을 빼앗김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결국 아담과 하와는 창세기 3장 24절의 말씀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이것을 예수님은 실제로 이게 가르치셨으니 하나님 나라의 비유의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길가밭을 얘기했을 때 누가복음 8장 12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우리 한번 누가복음 8장 12절 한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길가에 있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니 아멘. 이에 마귀가 와서 그들로 믿어 구원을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말씀을 그 마음에서 빼앗는 것이더라. 아멘. 자, 말씀을 들은 자는 이미 구원받은 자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이지만 아직도 연약성을 가졌을 때 사탄이란 존재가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도적질합니다. 왜 말씀을 도적질합니까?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구원 얻지 못하게 하려고. 맞습니다. 지금도 사탄이란 존재는 실제로 있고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틈을 타서 하나님부터 들은 말씀들을 계속 도적질합니다. 이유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것을 통해서 말씀을 빼앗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못하게 하려고 한다는 에덴 동산의 아담에게 틈을 타 그들에게 말씀을 뺏은 사건이 그대로 지금 우리에게 벌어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사단은 지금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아 구원받은 아담과 하와를 미혹해서 결국 구원받지 못해 에덴 동산에 쫓겨가게 하는 것처럼 지금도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들어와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구원의 은혜를 뺏음으로 말미암아 원초적 본질을 완전히 빼앗아 산 영이 아니라 죽은 영이 되게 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게 사탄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요한복음 10장 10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도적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자, 도적이 우리의 존재를 죽여가는데 한 번에 죽이지는 못합니다. 가장 먼저 도둑질합니다. 빼앗아갑니다. 그래서 지쳐서 죽게 만들어요. 죽었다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는 잠자고 있던 걸 말하는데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잠자는 것이요, 말씀을 듣지 못하는 게 잠자는 것입니다. 나중에 때가 되면 좀 더 말씀을 풀어보도록 하겠고, 그리고 그 다음에 놀라워요. 멸망시킨다고 표현해요.
우리의 세상의 가치는 죽음이 끝남이고 이 땅에 살다가 멸망 망할 수도 있어요. 사업이 망하든지 뭔가 망할 수 있어요. 근데 성경은 죽음이라는 존재를 통해서 우리의 영이 죽었다고 했을 때 결국은 마지막이 멸망이라고 표현할 때 그 멸망을 표현하는 아폴리미라는 원어가 아주 중요함을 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분명히 야고보 사도를 통해서 말씀했습니다. 야고보 사도도 야고보서 1장 15절의 말씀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고 말하며, 우리가 한번 죄를 범했다고 죽진 않지만 죄가 자꾸 자꾸 자라가고 자라가면 결국 우리의 구원받은 우리의 백성도 결국 사망이라고는 경고의 음성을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 그 사망을 말하는, 멸망을 말하는 아폴림이라는 원어는 과연 어떤 뜻인가? 그 멸망이 무엇인가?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에 네 영을, 네 혼과 네 육신의 것을 죽이는 마귀를 두려워하지 말고 네 영과 네 혼과 네 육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울 때, 지옥에 멸하신다 그럴 때 그 멸하신다는 원어가 똑같이 아폴리미라는 원어입니다. 그러니까 아폴림이라는 멸망은 결국 뭐냐? 지옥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이게 분명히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빼앗기고 결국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는 순간 우리의 본질은 원초적 본질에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산영인 원초적 본질에서 에베소 2장 3절의 말씀에 보니까 육체의 욕심을 따르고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라고 하는 부분으로 우리의 신분이 타락되어짐에 대한 부분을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어요. 바로 이렇게 타락되어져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 돼서 바로 영성이 멸망당한 자를 누구라고 그러냐? 예수님은 이런 사람을 잃어버린 자라고 말하며 누가복음 19장 10절 말씀에 예수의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다시 구원하려 함이라고 말하고 있을 때 저 잃어버린 자 역시도 똑같이 아폴리미입니다. 단순히 길을 잃어버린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 말씀을 직역한다 한다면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멸망받은 자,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 된 멸망받은 자를 다시 찾아 구원하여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하는 부분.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결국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 되었다고 하는 것은 에베소서 2장 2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곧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악한 영 사단을 따르는 자라고 말해요. 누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나름대로 믿는다고 하는 자들.
그래서 성경은 말씀할 때 마태복음 23장 33절 말씀에 예수님이 친히 바리새인을 향하여 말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할 수 있겠느냐고 말하며 그들을 책망하는 모습을 통해 보면서 우리가 철저히 영적인 경각심을 가질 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를 통해 다시 한번 더 에덴 동산으로 돌아온다 한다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기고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즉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자기들의 죄를 숨기려고, 그렇죠, 나뭇잎으로, 무화과 나뭇잎으로 자기의 죄를 가리우고 나뭇잎 사이에 숨어 들어가요. 그러나 우리의 죄를 절대 숨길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살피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숨어갈 수 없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요. 이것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란다 할지라도 또 죄 속에 빠질 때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다는 게 진리예요. 그러나 또한 반면에 에덴 동산으로 쫓겨난 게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놀라운 얘기입니다. 왜 에덴 쫓겨난 게 하나님의 은혜일까요? 쫓아내야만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왜? 쫓아내지 아니하고 생명나무를 먹으면 영원히 죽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3장 24절의 말씀에 사람을 쫓아냈다로 끝남이 아니라 굽을 통해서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도록 지켰다고 말하며 그들을 쫓아내는 이유를 말합니다. 다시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바로 무엇이냐? 오늘 우리에게 바로 구원의 비밀로서 가죽옷을 입혀 주었으니 한 번만 더 창세기 3장 21절 한 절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할렐루야. 이들을 무조건 쫓아내지 않아요. 나뭇잎으로는 내 죄를 영원히 가릴 수 없어요. 하루만 지나도 바삭바삭 다시 내 부끄러움이 또 드러나요. 그들은 영원히 죄를 가려줄 수 있는, 영원히 죄를 감추어 줄 수 있는 가죽옷을 입히는 사건이 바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기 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니, 이게 바로 구원의 비밀이요. 이 가죽옷의 비밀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죄를 가리었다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왜? 저는 말씀을 통해서 원어를 볼 때 옷을 지었다 할 때 그 지었다라는 원어가 아사라는 원어인데, 이 아사라는 원어가 다른 성경에서는 정하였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대표적인 말씀이 시편 118편 24절 한 절 말씀입니다. 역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날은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여호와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호와의 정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날이 있어. 이것을 하나님께서 정하신 날이다. 때 정하신 것, 그럴 때 저게 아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저게 정해졌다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 것은 결국 무엇을 말하냐?
아담과 하와를 구원하시려고 짐승을 잡아 피 흘리고 가죽옷을 입혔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옷을 지어서 우리의 부끄러움을 가리웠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빼앗긴 구원을 다시 되찾는 영적 원리를 정하셨다는 사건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은혜요 능력의 비밀이 숨어 있다고 생각이 돼서 강하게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죄를 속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사건을 기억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4장 25절 29절 두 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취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를 깨끗이 속죄해 주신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걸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1장 29절에 예수를 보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선포해 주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맞습니다. 결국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혔다고 하는 것은 다시 구원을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깨끗이 사해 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철저한 죽음의 사건을 우리에게 보여주니 십자가의 은혜를 가르쳐주는 겁니다. 맞습니다. 주님은 드디어 이루에 오셨고 드디어 마태복음 26장 28절 말씀에 친히 십자가의 사건을 성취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면서 그 피를 통해서 구원의 길이 열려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입니다. 우린 그 목적을 예수의 이름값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의 말씀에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할 때 예수의 이름이 바로 뭐냐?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십니다. 그러므로 로마서 10장 13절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은 단순히 주문처럼 주의 이름을 부르는 걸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아, 나를 죄로 구원할 자, 나를 죄로 구원할 자, 이걸 상기시키는 그 예수님의 거룩한 능력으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하였다는 이 뜻이 더 깊이 들어가 이것은 이미 성경에 기록된 내용으로 사도행전 2장 23절의 말씀에 십자가 사건이 이미 정해져 있음을 우리에게 확증시켜주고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다고 말하며 십자가의 사건이 이미 주님의 정하신 뜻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이것이 예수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짐에 대한 부분을 역시 사도행전 17장 31절의 말씀을 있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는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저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위해서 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린 믿음의 증거로서 정하셨다라고 가르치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이미 이건 구약시대부터 말씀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를 위하여 바로 10가지 재앙 때 예수 피를 뿌려서 구원 장자들을 구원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으니 히브리서 11장 28절 말씀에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린 예를 정하셨으니, 아멘. 유월절을 통해 피 뿌린 예를 정하셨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저희를 건드리지 않게 하려함이라. 할렐루야. 누구도 우리를 멸망시키지 않도록 이미 주님은 예수의 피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할 것에 대한 가죽옷을 입히는 은혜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기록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 은혜인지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중요한 걸 말씀했으니 베드로전서 1장 2절 한 절 말씀을 한 목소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아멘. 주는 베드로 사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다고 그래요. 무엇하는 자로 택했냐? 순종하는 자로 택했다고 말씀하고 예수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한 자라고 주님 말씀해요. 그럼 우리는 늘 예수의 피뿌림을 받는다. 이것은 결국 우리가 유월절의 은혜를 공급받아 가죽옷의 은혜를 입음으로 말미암아 철저히 내 죄가 사함받음으로 다시 구원받는 백성으로서 에덴 동산의 영성으로 회복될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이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가르쳐 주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피뿌림의 은혜를 입을 수 있을까요? 성경 우리가 피뿌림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영적인 요소를 가르쳐 주니 바로 회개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예수의 피뿌림의 은혜를 입을 축복의 통로임을 가르쳐 줍니다. 자, 그 말씀을 사도행전 이렇게 말씀했으니 요한일서 1장 7절과 9절 역시 한번 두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반절 말씀부터 보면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아멘, 우리를 모든 죄에서 어떻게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9절 말씀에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를 깨끗게 하실 것이라. 할렐루야. 자, 7절 말씀에 예수의 피로만 우리가 분명히 깨끗해질 것에 대한 부분을 말씀하셨고, 그것이 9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자백하면, 회개하면, 철저히 내 죄를 인정하면 하나님 반드시 우리에게 말씀할 때 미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를 완벽하게 깨끗게 하신다고 약속하며 회개에 대한 중요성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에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즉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는 첫 출발점의 모습이 회개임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맞습니다. 이렇게 회개로 시작했으면 마지막 때 역시는 회개로 마쳐야 할 텐데 고린도후서 7장 10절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는 근심이라고 말하며 세상 근심은 사망이지만 하나님의 근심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뜻대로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이라고 말하면서 오늘 우리들의 시작이 바로 회개로 시작해서 회개로 마쳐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으니, 우리의 믿음의 출발점은 회개로 시작했으면 다시 한번 회개로 마치는 사건이 필요합니다. 이게 지성소의 영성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가장 먼저는 번제단에 들어가서 철저히 십자가 앞에 무릎 꿇는, 예수의 발 앞에 무릎 꿇는 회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피뿌림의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깨끗이 사함받아야 하는데 그것으로만 끝남이 아니라 한 단계 더 나아가 우리는 이제 지성소에까지 이르러서 속죄소 위에서 또 예수의 피를 뿌리는 철저한 회개가 필요함을 역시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구원의 은혜가 과연 무엇일까? 원초적 본질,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고 하나님의 성령의 생기로 지음받아 산영이 된 이 원초적 본질이 죄로 말미암아 아버지 그 구원을 빼앗겨서 본질상 진노 자식이 되었으나 다시 한번 살 길을 에덴 동산에서 가죽옷을 입히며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으니 바로 오직 예수의 피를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받을 것을 가르쳐 주셨기에 저의 시작과 저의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오직 회개로 말미암아 주께 가까이 가는 영적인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그러면 주님께서는 단순히 피를 통해서 회개만으로 죄사함으로 끝나냐? 아니다. 한 단계 더 나아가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어찌할꼬 할 때 너는 반드시 회개하라. 그리하면 무엇이냐? 죄사함 받을 것이고 성령을 선물로 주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주는 영적인 귀한 교훈입니다. 맞습니다. 우린 철저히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았다면 이제는 성령을 선물로 얻어서 성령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끊임없는 영적 삶을 쌓아감으로 하나님 나라를 나의 것으로 만드는 축복의 주인공으로서 구원의 반열에 서갈 수 있다고 성경은 또 우리에게 밝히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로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 성령이 임하는 것이 과연 무엇이었냐는 것입니다. 자, 사도행전 1장 8절에서는 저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똑같은 말씀을 누가복음 24장 47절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아멘. 자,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사도행전 1장 8절이 결국 무엇이냐? 사도행전 사건으로는 그가 끊임없이 기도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행전 1장 14절의 말씀에 일심으로 기도했다고 표현해요. 근데 그 말씀을 누가복음 24장 47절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뭐냐? 죄사함을 얻는 회개가 예루살렘이 시작될 때 땅 끝까지 전파된 데를 통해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 120명이 모여서 그들이 철저하게 기도했던 것은 단순히 성령 받기를 기도한 것 차원이 아니라 회개하며 기도했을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승리자가 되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인격적인 성령 임한 철저한 회개를 공급받고 오늘도 눈물 흘리며 오늘도 통곡하며 자백하며 내 마음과 생각을 찢으며 가슴을 찢는 이런 철저한 회개를 통해서 반드시 성령 받기를 축복할진대 마태복음 12장 28절만 이 성령을 받으면 귀신을 쫓아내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이미 너에게 임했느니라 약속하는 것처럼 이제는 인격적인 성령을 반드시 우리 마음속에 모셔드리고 마지막 철저히 영적 싸움을 싸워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한 은혜, 에덴동산의 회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원초적 본질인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영이 회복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가는데 마지막까지 귀하고 복되게 쓰임받는 가죽옷의 은혜의 승리의 주인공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